이 환자분은 처음부터 흉터가 육안으로 잘 보였기 때문에 그 부분에 살이 많이 채워져서 이와 같이 피부가 매끈하게 만들어지는 것을 목표로 했는데요. 이처럼 새살침 치료는 흉터 타입에 맞춘 접근과 꾸준한 치료가 병행되었을 때 훨씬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안녕하세요. 흉터 지우는 한의사들 로담한의원 홍대점 정상우 원장입니다. 여드름 흉터, 특히 움푹 패인 흉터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흉터 때문에 이 메이크업도 잘 안 먹고 밝은 곳에서 얼굴 보는 게 스트레스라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흉터 때문에 괜히 자신감도 좀 떨어지고 흉터만큼 고민도 깊어지기 마련인데요. 오늘 흉터 지우는 한의사들 영상을 통해 여드름으로 인해 생긴 패인 흉터, 특히 새살침 치료로 어떻게 회복될 수 있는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제 흉터는 이게 다 같은 흉터가 아닙니다. 대표적인 여드름과 같은 피부 문제로 나타나는 패인 흉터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제 첫 번째로는 박스카 흉터라고 하는 모서리가 좀 이렇게 각지게 움푹 파인 흉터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볼에 많이 생기는 흉터죠. 그리고 롤링 흉터라고 해서 부드럽게 파였지만 좀 넓게 퍼지는 흉터는 피부결을 좀 울퉁불퉁하게 보이는 흉터로 많이들 알고 계시죠. 마지막으로 아이스픽 흉터는 치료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흉터로 이 바늘로 콕 찌른 것처럼 이렇게 좀 깊고 좁게 파인 모양을 가진 흉터입니다. 이런 흉터들은 피부 진피층 손상이 원인이기 때문에 표면 관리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진피층까지 자극하는 새살침 치료입니다. 새살침 치료는 함몰된 흉터에 침을 이용해 결손된 세포를 자극하고 잘못 뭉쳐진 콜라겐층을 끊어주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공간을 통해 새살이 올라오게 되는 원리로 치료가 진행이 됩니다. 새살침은 오랫동안 재생력을 잃은 피부가 근본적으로 바뀌면서 재생력이 생겨나는데요. 이 재생력이 생겨나면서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을 촉진하고 그 부위의 염증을 가라앉히게 됩니다. 이제 새살이 올라오고 피부 각질이 탈락함을 반복함으로써 주변 정상 피부 높이까지 재생을 하게 되죠. 새살침 치료 후 기간별 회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먼저 일, 이 주 차에는 시술 자극 후에 이제 재생이 시작돼서 피부에 붉은 기운이 돌 수 있고요.
삼에서 사 주차 정도가 되면 콜라겐 생성이 활발해져서 피부가 단단해지고 흉터가 차오릅니다. 다섯 번째 회차 이후에는 눈에 띄는 변화가 보이기 시작하고요. 전체적인 피부결도 개선이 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 치료 사례를 보면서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이제 이 환자분은 한 육 개월쯤 전에 새살침 치료를 마친 환자분의 피부인데요. 앞서 설명드린 그 박스카 흉터와 아이스픽 흉터, 이런 흉터가 섞여 있는 전형적인 여드름 흉터 케이스입니다. 흉터가 명확하게 보이는 만큼 해당 부분에 새살을 채워 피부를 점차 매끈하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치료를 합니다. 흉터 모양이 처음에 이제 잘 보인다면 피부가 개선이 될 때도 눈에 잘 보이기 때문에 치료 만족도가 좋습니다. 치료를 세 번 정도 진행했을 때 호전이 약간 보이고요. 시술로 인한 붉은기가 아직 남아있네요. 이 붉은기는 치료 과정 중에서 어쩔 수 없이 계속 되기는 하지만 나중에는 사라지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삼 회차 정도 진행하면 경과가 빠른 사람은 확실히 변화를 좀 느끼고요. 일반적으로 좀 좋아진 것 같은데 아직은 확실히 모르겠어요 정도의 반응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치료를 여섯 번 정도 진행한 후입니다. 뭐 붉은기가 좀 있기는 한데 어, 명확했던 흉터 모양이 많이 옅어졌죠. 이제 이 파인 흉터 밑에서 새살이 올라오는 것과 함께 그 선명한 흉터의 경계부가 좀 완만해지면서 이제 이와 같이 흉터들이 좀 뿌옇게 변하게 됩니다. 이러면 흉터가 화장으로 훨씬 잘 가려지게 되는데요. 환자분은 치료를 총 열 번 받으셨는데 최종적으로는 이제 이와 같은 피부 상태로 변화하였습니다. 치료가 끝난 후에도 삼에서 육 개월 정도는 피부 재생 과정이 지속됩니다. 이 기간 동안 붉은기가 빠지고 피부가 안정화되면서 피부결도 좋아지는데 이때 확실한 새살침 치료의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환자분은 처음부터 흉터가 육안으로 잘 보였기 때문에 그 부분에 살이 많이 채워져서 이와 같이 피부가 매끈하게 만들어지는 것을 목표로 했는데요. 흉터를 가진 모든 여성분들의 소망인 화장으로 흉터가 가려졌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거의 이루어져서 치료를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새살침 치료는 흉터 타입에 맞춘 접근과 꾸준한 치료가 병행되었을 때 훨씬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아무리 좋은 치료를 받아도 관리가 미흡하면 효과를 못 보기 마련인데요.
새살침 치료 역시 치료 후에 생활습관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먼저 과도한 햇빛 노출은 피해야 합니다. 과도한 햇빛 노출은 색소 침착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사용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정말 어찌 보면 당연한 주의사항인데요. 이 금주와 금연입니다. 피부 회복력을 떨어뜨리고 염증과 같은 문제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치료 부위를 만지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합니다. 회복 중인 부위는 아무래도 예민하기 때문에 가급적 자극을 주지 않는 것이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세안 스킨케어는 순하게 보습 중심의 케어를 권해드립니다. 여드름 흉터는 시간이 지나도 자연히 좋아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진단과 꾸준한 치료를 통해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흉터 고민을 가지시는 분들, 치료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로담한의원 홍대점 정상우였습니다.